오늘 주간 늬우스에서 찾아간 곳은 상동 누리봄지역아동센터입니다. 자, 누리봄 친구들을 만나러 함께 가볼까요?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옷걸이 다 걸었어요.
맨.
윤서 좀 써요, 드시오.
민지야.
드세요, 저기 있어요. 아니요, 매워요.
민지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꼭 누르고.
선생님, 이거 맞아요?
그렇지, 좋아. 다시 이거를 또 반을 접어서 이렇게.
이렇게?
자, 이만한 여러분 확인하게 들어주세요. 좋아요. 우리 한 명만 접으면 되겠다. 두 명만. 두 명만 접으면 된다. 자, 얼른 힘내. 자, 막 울고 있어가지고 아이야 왜 우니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글씨 보여요?
콧물이 나.
우리 전학 온 친구 있다고 들었는데 저런 친구가 이사를 가는구나. 그래서 내 눈물이 다홍빛으로 보였구나 이랬어요. 비눗방울을 담은 물은 보글보글 하얀색이듯 눈물에도 저마다의 빛깔이 있어요. 억울해서 뚝뚝 흘리는 눈물은 무슨 색? 노란색. 무서운 게 하나도 없어?
보라색으로.
보라색. 눈물 모양은 아까 이렇게 물방울 모양으로 눈물 하나 그리고 하나 이게 무서우니까.
보라색으로.
나 이제 그 친구. 좋아요. 아, 병원 가서 주사 맞을 때? 오, 그래, 맞다. 그때 무섭겠다. 너 들어, 얘들아! 얘들아! 자기가 쓴 거 친구들한테 보여주면서 한번 얘기해보자, 우리 나유부터. 보여주세요. 이렇게. 언제 무서우신가요?
얘한테
아, 비비탄으로 협박당할 때. 아, 그 총으로 협박당했네.
네, 그래서 맞았어요.
맞았다고? 헐.
옛날에서 어떤 이래가지고 또 어떤 애가 와가지고 막아줬는데 갑자기 그리고 그거 다 끝나고 애들한테 물어봤어요. 야, 너네 랄랄라 도서관 앞에서 세 번 했냐? 이랬는데 애들이 우리 두 번밖에 안 했냐.
못 들었대? 아, 진짜?
네.
아, 오, 아이디어다. 아. 언제 무서우십니까?
저는 치카는
얼굴도 용감하신 분이군요. 알겠습니다. 반대로 뒤집어서 이번에는
맨날 찍지 마세요. 왜?
무지개 눈물, 무지개. 그래서 색깔만이 아니라 이번에는 무늬도 있는 눈물을. 색깔, 내가 한번 흘려보고 싶은 색깔과 무늬의 눈물을 하나 그리고 여러분들이 언제 그 눈물을 흘려보고 싶은지 쓰는 거예요. 또 앞으로 흘려보고 싶은 눈물을 이번에는 색깔만 있는 게 아니라 무늬도 그려주세요. 눈물의 색깔과 무늬를 그리고 나는 어떻게 해서 이 눈물을 꼭 흘려보고 싶어요 라고 쓰시면 돼요. 무슨 눈물을 흘려보고 싶어?
아니면 네, 그래.
어떤 눈물 흘리고 싶어, 성훈이는?
사람들이 예, 막 제가 안 좋은 일이 있는데 막 억지로 울고 이러잖아요. 그거 알고 싶어가지고.
아, 억지로 우는 게 어떤 건지 궁금했어.
아니, 없어지면.
앞에 들어오세요. 얼굴 밑에 들어오세요. 얼굴 밑에.
이걸
눈물 보여주세요. 자, 네. 갖다 드릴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누리봄
네.
지역아동센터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누리봄 지역아동센터에는 상동읍에 거주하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생들 32명이 방과 후에 모여서 재미있게 놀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주로 활동하는 건 어떤 게 있나요?
요즘에 하는 거는요, 아이들한테 만족도가 지금 현재 가장 좋게 나타나는 놀이체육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꿈나누기라고 해서 연극 초등학생반, 중학생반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그 외에는 미디어 박물관하고 연계해서 신문 만들기도 했고요. 올해는 그때그때 아이들이 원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